덕진구. 전북 전주시 북부에 있는 구. 면적 백십일 점 이이 제곱킬로미터. 인구 이십칠만 육천칠백구십칠 명. 북쪽으로는 완주군 삼례읍, 용진면, 동쪽으로는 완주군 소양면, 상관면, 남쪽으로는 완산구, 서쪽으로는 김제시 백구면과 완주군 이서면에 접한다. 노령산맥의 산간지대와 호남평야의 접경지대에 위치하며 하천으로는 만경강이 상류 쪽 지류인 전주천이 남쪽의 완산구에서 흘러들어와 북쪽으로 흐르고 동쪽 구경계를 흐르는 소양천 주변에는 충적평야가 전개되어 있다. 천구백팔십팔 년 덕진출장소로 설치되었고 천구백팔십구 년 구로 승격되어 신설되었다. 관할구역은 산호송동, 진북 일에서 이 동, 인호 일에서 삼 동, 덕진동, 금암 일에서 이 동, 팔복동, 우아 일에서 이 동, 호성동, 송천 일에서 이 동, 조촌동, 동산동 등 열일곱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다. 호성동, 우아동 일대의 농경지에서는 원예작물을 재배하는 근교농업이 이루어진다. 팔복동 일대에 조성된 전주공업단지에서는 섬유, 제지, 식료품 등의 공업이 활발하다. 전라선 철도가 이 지역을 관통하며 서쪽으로 호남고속도로가 지난다. 그 밖에 군산, 대전, 남원, 진안, 순창 등지로 연결되는 국도가 지난다. 관광지로는 덕진호 주변의 덕진공원을 비롯해 전주동물원, 가련산공원 등이 인근 주민들의 휴식처로 이용된다. 구성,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. 낭독, 글 읽어주는 고지혜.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